해외 커뮤니티인 레딧에 한 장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의 수술실에 들어갔는데 정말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진심으로 무슨 영화 세트장에 온 줄 알았죠. 로봇팔이 움직이고 벽면엔 각종 센서와 스크린이 있고 이런 수술실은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한국은 대체 어떤 나라인가요? 저는 이 글을 읽고 문득 지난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 수술실에 들어갔던 환자 바로 저 자신이었으니까요. 처음 한국행을 결정했을 때만 해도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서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사라라고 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기적을 한국에서 만났습니다. 제게는 어릴 적부터 가장 친한 친구인 티나가 있어요. 우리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만났습니다. 합창단에서 같은 파트를 맡았던 인연으로 가까워졌고 어느새 서로의 집을 제 집처럼 드나들 정도로 친해졌죠. 저와 티나는 평범한 영국 소녀들이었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공원에서 만나 도넛을 나눠 먹고 유튜브에 올라온 케이팝 댄스 커버를 따라 추면서 깔깔대던 그 시절. 저희는 함께 사춘기를 통과했고 수능시험을 준비하며 밤새워 공부했던 기억도 있죠. 대학교에 진학한 이후에도 우정은 여전했습니다. 종종 런던 시내에서 만나 맛있는 걸 먹고 쇼핑을 하고 카페에서 카라멜 마키아토를 마시며 두런두런 이야기꽃을 피웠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와 티나는 코벤트 가든의 한 쇼핑몰에서 몇 시간 동안 옷을 고른 후 한적한 골목에 있는 아늑한 카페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녀는 막 산 예쁜 블라우스를 자랑하듯 펼쳐 보였고 저는 웃으며 커피를 한 모금 마셨죠. 그런데 갑자기 복부에 날카로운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그 순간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아팠어요. 어, 티나 미안해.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말이야. 처음엔 그냥 스트레스나 소화불량이겠거니 했습니다. 며칠 쉬면 괜찮아질 줄 알았고 병원까지는 갈 필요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있어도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밤새 잠도 못 자고 식은땀을 흘리며 끙끙 앓다가 결국 더는 참지 못하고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어요. 검사 결과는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얼굴은 무거웠고 그가 전한 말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어요. 사라 양, 안타깝지만 위암 말기입니다. 암세포가 이미 림프절과 간까지 전이된 상태로 보입니다. 치료는 가능하겠지만 완치 확률은 낮고 투병 기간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입을 열고 싶었지만 목구멍에서 아무런 소리도 나오지 않았어요. 세상이 멈춘 듯 했고 눈앞은 캄캄했습니다. 아버지는 의자에 앉아 머리를 감싸고 있었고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제 딸은 항상 건강했어요. 왜 이런 일이. 저는 그저 병상에 앉은 채 멍하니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눈물이 흐르는데 그게 왜 흘러내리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무 감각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 병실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사라. 눈물을 흘리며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티나였습니다. 제 부모님께 전화를 받고 달려온 것이었죠. 그녀는 말도 없이 저를 꼭 안아주었고 우리는 한참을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티나는 제 곁을 단 하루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어느 밤 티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사라, 우리 한국에 가보는 건 어때? 한국? 응. 얼마 전에 기사에서 봤어. 한국의 의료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래. 특히 암 치료에 있어서는 아주 체계적이고 정밀하다고 하더라고. 영국 의료 시스템은 솔직히 한계가 있잖아. 그녀의 말은 충격이기도 했고 한편으론 희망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이라니, 그런 나라가 의료 선진국이라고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는 절박한 마음에 저희는 그날부터 함께 해외 치료 가능성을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긴 여정, 제 인생의 전환점은 그 순간부터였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와 티나는 마치 입시 준비를 하듯 컴퓨터 앞에 앉아 해외 병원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의료 시스템은 무료이지만 정밀 검사나 특수 치료는 오랜 대기 시간을 감수해야 하고 최신 기술을 이용한 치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예 외국으로 눈을 돌렸죠. 가장 먼저 떠오른 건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과 존스 홉킨스 병원이었습니다. 의료계 최상위로 손꼽히는 이 병원들은 인공지능 기반 진단 시스템, 정밀 유전자 분석, 최신 면역 치료제를 모두 갖춘 꿈의 병원이라 불렸죠. 우와, 여기 치료 후기들 봐봐. 말기 암 환자도 생존 확률이 확 올라갔대. 티나가 감탄을 연발했지만 제 눈은 그 옆에 치료비 항목에서 멈췄습니다. 기본 치료 패키지 백만 달러부터. 영국인으로서 이런 민간 치료 비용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액수였습니다. 보험도 적용되지 않으니 사실상 불가능한 선택지였죠. 그럼 독일은 어때? 샤리테 병원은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암 전문 병원이야. 독일 역시 수준 높은 의료 시스템과 엄격한 진단 프로세스로 유명했지만 거주 비자가 없는 외국인이 받기엔 절차가 너무 복잡했어요. 게다가 언어 장벽도 큰 문제였습니다. 일본? 처음엔 기대했지만 후쿠시마 원전 문제와 과거에 대한 심리적 거부감이 발목을 잡았고 결국 우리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티나가 조심스럽게 한 나라의 이름을 다시 꺼냈습니다. 한국은 어때? 한국. 처음 그 이름을 들었을 때 솔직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한국에 대해 제가 알고 있던 건 대부분 뉴스나 다큐멘터리 혹은 유튜브에서 본 단편적인 정보들이 전부였거든요. 제 뇌리 속 한국은 고층 건물이 늘어선 회색 도시, 군사적 긴장감이 감도는 나라, 그리고 외국인에게 다소 배타적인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특히 예전에 본 한 다큐멘터리에서는 한국인들이 지나치게 감정적이고 때로는 외국인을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서슴지 않는 모습을 담고 있었어요. 그런 나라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
의구심은 점점 걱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게다가 정치적 긴장 상태도 마음에 걸렸습니다. 뉴스에서는 끊임없이 북한 미사일 발사나 한반도 긴장 고조 같은 헤드라인이 떠들썩하게 보도되고 있었고요. 만약 전쟁이라도 일어난다면 저는 치료는커녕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었죠. 하지만 한국이 생각보다 의료 강국이라는 글도 많아 티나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자료들을 찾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봐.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씨티엠알아이 보유 대수가 상위권이고 암치료 오 년 생존율도 세계 최고 수준이래. 수치로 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비용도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 훨씬 저렴했고 무엇보다 외국인 환자를 위한 전담 코디네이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다는 사실이 눈길을 끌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남은 불씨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릴 적 함께 캠프에 참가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가족과 함께 한국 여행을 다녀온 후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나라라고 단언했었습니다. 이유는 길거리에서 들은 욕설, 술 취한 사람들과의 마찰, 공공장소에서의 무례한 시선들이었죠. 사라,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어. 지금 이대로는 시간이 없어. 티나의 말이 맞았습니다. 아무리 선입견과 불안감이 있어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라면 가야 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이었죠. 가족들과 깊은 상의 끝에 결국 한국행이 결정되었습니다. 부모님은 당장 저와 함께 갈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수술 일정이 정해지면 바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티나와 단둘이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나라들을 선택하지 못한 현실이 너무나도 서글펐고 낯선 나라에 대한 두려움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거든요. 그 순간 티나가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사라, 괜찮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어. 한국에 가면 분명 희망이 있을 거야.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간신히 웃어 보였습니다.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과 걱정이 가득했지만 그 와중에도 한 줄기 희망을 붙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날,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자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구나. 그 순간 창밖으로 보이는 공항 단지는 제 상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반듯한 활주로, 정리된 차량 동선, 고층 유리 건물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 조경까지. 이게 내가 상상한 한국 맞아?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터미널로 들어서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가득 채운 엘이디 스크린, 자동화된 수화물 시스템, 그리고 도우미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 마치 유럽의 첨단 공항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티나, 여기 봐. 저 천장 스크린 진짜 엄청나. 티나 역시 저와 같은 충격을 받은 듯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습니다. 이건 진짜 영화에 나오는 미래 공항 같아. 그렇게 우리는 낯선 나라에서의 첫발을 떼었고 곧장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예약된 병원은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대형 대학병원이었어요. 정문을 지나자 거대한 복합 건물들이 마치 미로처럼 이어졌고 병원이라기보다는 대형 호텔이나 리조트를 연상시켰습니다. 로비에 들어섰을 때 제 입에서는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높은 천장, 샹들리에 조명, 자동 체크인 키오스크, 외국인을 위한 다국어 안내 표지판까지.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입원 수속이 단 십 분 만에 끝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라 씨, 오 층 병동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는 간호사 선생님이 저를 부드럽게 이끌어 주셨어요. 병실 문을 열자마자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이게 병실이라고? 방은 넓고 쾌적했으며 고급 소파, 개인용 냉장고, 스마트 티비, 자동 커튼까지 갖춰져 있었어요. 심지어 샤워부스와 욕조가 분리된 욕실까지. 진심으로 호텔 스위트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였죠. 그날 저녁 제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의 첫 면담이 있었습니다. 그는 또렷한 영어로 검사 계획과 치료 방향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고 저의 심리 상태까지 세심히 배려해 주었습니다. 사라 씨, 내일부터 씨티, 엠알아이, 펫시티 등 정밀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모든 검사 후 정확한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수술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다음 날부터 시작된 정밀 검사는 정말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각 검사실 앞에는 스태프들이 친절히 대기하고 있었고 검사가 시작되기 전에는 충분한 설명과 동의서 작성 절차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씨티실, 엠알아이실, 펫실에는 최첨단 장비가 자리 잡고 있었고 방사선사 선생님은 마치 콘서트 무대 감독처럼 자연스럽고 능숙하게 절 안내해 주셨습니다. 이 장비는 환자 노출을 최소화하는 최신 모델입니다. 검사 시간도 짧고 정확도는 더욱 높아졌어요. 그 설명을 듣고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새삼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검사를 마치고 병실로 돌아온 날 밤 저는 잠들기 전에 창밖을 오랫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야경은 화려하고 정돈되어 있었고 저 멀리까지 이어지는 고층 빌딩의 불빛들이 마치 미래 도시를 연상케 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편협한 시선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고 있었던 걸까? 그런 자책이 들면서 동시에 한국에 와서 다행이라는 마음이 커져갔어요. 그리고 며칠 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은 검사 결과지를 들고 제 병실을 찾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묘한 미소가 머물러 있었어요. 사라 씨, 검사 결과를 확인해 본 결과 위암 말기라는 진단은 오진이었습니다. 네, 오진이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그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영국에서는 조직 검사만으로 판단했겠지만 저희는 조직 검사 외에도 영상검사를 병행합니다. 영상상 보였던 의심 부위는 양성 종양으로 확인되었고 간이나 림프절로의 전이도 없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조금도 과장 없이 담담하게 말했지만 그 한마디가 저에겐 세상을 뒤엎는 충격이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조기 위암으로 판단되며 수술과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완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순간 모든 감정이 복받쳐 올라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이토록 분명하고 정밀한 진단 시스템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도 말기 암 환자라는 절망 속에 허우적대고 있었겠지요.
영국에서도 검사는 받았지만 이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씨티는 따로 예약해야 하고 엠알아이는 삼 주 후에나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한국은 원스톱 시스템을 지향합니다. 진단과 치료가 신속하게 이어지도록 체계화돼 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왜 전 세계에서 한국 의료 시스템을 기적이라고 부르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 나라는 저에게 두 번째 생명을 안겨준 진짜 선진국이었습니다. 정밀검사 이후 며칠이 지나고 수술 날짜가 잡혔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오셨고 저의 병실에 도착하신 순간 눈물부터 흘리셨습니다. 사라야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그날만큼은 세상이 멈춘 것처럼 조용했고 저희 가족은 서로의 손을 꼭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수술 당일 아침 병실 앞에서 대기하던 간호사 선생님께서 저를 부드럽게 깨우셨습니다. 사라 씨, 이제 수술실로 이동할 시간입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저희가 함께할 겁니다. 스트레처에 누운 저는 티나와 부모님을 향해 미소를 지어 보이려 했지만 눈가에 맺힌 눈물 때문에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죠. 수술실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곳은 마치 영화 속 미래 도시의 연구소 같았어요. 수술실 중앙에는 사람의 손처럼 섬세하게 움직이는 다빈치 로봇이 자리 잡고 있었고 모니터에는 환부가 확대된 고화질 이미지가 실시간으로 전송되고 있었습니다. 사라 씨, 수술은 다빈치 로봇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절개 부위는 최소화되고 회복도 빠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주치의 선생님의 차분한 목소리는 마치 최면처럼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마취가 시작되면서 제 눈은 서서히 감겼고 마지막으로 본 것은 의료진들의 따뜻한 눈빛이었습니다. 수술은 세 시간 만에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깨어났을 때 제 옆에는 부모님과 티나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이 함께 있었습니다. 사라 씨, 수술이 아주 잘 끝났어요. 경과도 좋고 회복이 예상보다 빠릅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눈을 감은 채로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 눈물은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수술 후 회복실에서 지내는 동안에도 저는 계속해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환자 맞춤형 식단이 제공되었고 수면 상태나 통증 수치를 분석한 스마트 모니터가 자동으로 기록을 남겼어요. 심지어 매주 정서적 안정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었죠. 저는 명상 프로그램, 미술치료, 음악 테라피 등에 참여하면서 몸뿐 아니라 마음도 치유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저에게 적용된 맞춤형 치료 프로토콜이었습니다. 제 유전자 검사 결과와 암세포의 특성을 분석한 결과 기존 항암제보다는 신형표적 치료제가 효과적이라는 결론이 나왔고 실제로 치료 효과도 탁월했습니다. 부작용은 거의 없었고 제 몸은 눈에 띄게 빠르게 회복되고 있었어요.
육 개월간의 항암 치료는 쉽지 않았습니다. 몸이 지치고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 병원 측에서 운영하는 환우 모임 덕분에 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같은 병동에서 치료받고 있는 외국인 환자들과 함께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공감하고 위로했으며 의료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주치의 선생님이 미소를 지으며 제 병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사라 씨, 축하드립니다. 모든 검사 결과에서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완치 판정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선생님께 안겼습니다. 정말인가요? 저 살아난 건가요? 네, 당신은 이제 건강하게 새 삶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정기 검진만 잘 지키면 됩니다. 기쁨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티나와 부모님도 함께 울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인생의 재탄생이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기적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이 땅을 밟았을 때 품었던 편견은 이미 온데간데 없었고, 지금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첨단 장비, 빠르고 정확한 진단 시스템, 환자 중심의 의료 철학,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 이곳에는 의사와 간호사를 넘어 환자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손길이 있었기에 저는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영국에 돌아갈 시간이 다가오면서 저는 오히려 떠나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나 아니, 저는 다시 한국에 돌아오고 싶어요. 이제 한국은 제게 기적이 시작된 곳이자 제 두 번째 삶의 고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말기 암이라는 절망 속에서도 한국에서 기적처럼 다시 살아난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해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다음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놀랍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